천구백오십이 년 팔월 십구일 밤 플로리다주 웨스트팜 비치의 스카우트 마스터 소니 데스 버저스는 자신의 차로 세 명의 보이스카우트 단원을 집으로 바래다 주고 있었습니다. 해안가에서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야자나무 숲을 지날 때 데스 버저스와 세 아이들은 머리 위로 밝게 빛나는 빛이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빛은 엄청난 속도로 하강하다 이윽고 야자나무 숲 사이로 모습을 감췄죠.
Initially, when we were heading south on Military Trail, we saw one white light where light shouldn't be.
Now you guys, you, you stayed with the car back on the road, is that right?
Yes, we did.
Okay, let's see, he came in straight off the road and straight back into here?
Right. Went straight back into the woods, yes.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플로리다의 에버글레이즈 국립공원에는 관광 목적으로 끊임없이 경비행기가 오갔기 때문에 데스 버저스는 이 불타는 물체가 추락한 비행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국립공원에는 수많은 습지와 물웅덩이 그리고 그곳에 사는 뱀과 악어로 인해 보이스카우트 단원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장소였는데요. 결국 데스 버저스는 세 아이들에게 자신이 십오 분 내로 돌아오지 않으면 근처 농가에서 경찰에 신고하라는 말을 남긴 채 홀로 허리 높이의 덤불 속으로 들어갔죠.
Scoutmaster, what are you doing? Be careful.
이윽고 데스 버저스는 숲이 평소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사방에서 코를 찌르는 듯한 악취가 풍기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사 분 정도 지났을 무렵 그는 숲 한가운데 공터에 도착했죠. 여기서 데스 버저스는 구역질이 날 것 같은 메스꺼움과 함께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시선을 느꼈습니다. 이어서 습기를 한껏 머금은 숲의 공기가 불쾌하게 달아오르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오븐 아래에 서 있는 듯한 열기에 고개를 들어올린 데스 버저스는 깜짝 놀라고 말았죠. 놀랍게도 그가 불과 몇 분 전에 보았던 별빛 가득한 하늘은 어떤 물체에 가로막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력을 거스르듯 십 피트 상공 위에 가만히 떠있는 것은 다름 아닌 원형의 비행체였는데요. 칙칙한 검정색을 띠고 이음매가 없으며 상단부에 볼록한 돔이 존재하는 거대한 금속 원반. 공포에 질린 데스 버저스가 뒷걸음질 치며 도망가자 비행물체는 금속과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며 순식간에 눈부신 붉은 빛이 방사되었죠. 한편 데스 버저스를 기다리던 보이스카우트 단원들은 약속했던 십오 분이 지나도록 그가 돌아오지 않자 급하게 근처 농가로 뛰어갔습니다.
When we got to the farmhouse, we called the deputy, the sheriff, and when we got back to the, the Sonny's car, uh, about that time, Sonny was coming out of the woods.
약 한 시간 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보안관 모트 파티는 때마침 숲에서 나오는 데스 버저스를 발견하는데요. 그는 마체테를 들고 야자나무를 마구 베어내며 일관되지 않은 헛소리를 웅얼거리고 있었죠. 십구 년 동안 보안관으로 일했지만 평생 그 사람만큼 겁에 질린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숲을 빠져나온 데스 버저스는 머리카락이 그을리고 팔뚝에 큰 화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그의 스카우트 모자에는 불에 탄 듯한 세 개의 작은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요. 경찰들은 데스 버저스의 말을 전부 믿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숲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은 분명해 보였죠. 지역 경찰의 신고를 접수한 공군은 UFO 조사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블루북 프로젝트의 조사관 에드워드 루펠트 대위를 파견했습니다. 루펠트 대위는 훗날 데스 버저스 사건을 내가 접한 가장 기이한 UFO 사례 중 하나라고 설명했는데요. 공군의 사건 조사의 증인으로 참석했던 당시 십이 세 보이스카우트 단원 척 스티븐스는 지금도 그때의 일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The soil in the area that Sonny had indicated was singed or heated immensely sixteen to eighteen inches below the ground surface. The vegetation around there was, was wilted from, looked like what I took from intense heat.
루펠트 대위는 데스 버저스와 보이스카우트 단원들이 사건의 경위를 매우 자세하게 기억하고 있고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공군의 검사 결과 데스 버저스는 어떤 열원으로 인해 일광 화상을 입은 것으로 판단되었고 심지어 콧속까지 그 흔적이 남아있었는데요. 사건 현장에서도 데스 버저스의 증언이 조작되거나 거짓이라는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죠. 하지만 조사가 진행되면서 데스 버저스의 숨겨진 과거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스카우트 마스터로 일하기 전 데스 버저스는 해군으로 복무했었는데요. 당시 탈영과 자동차 절도 혐의로 불명예 제대를 당한 사실을 지금껏 숨겨온 것이었죠. 심지어는 사기와 위조 수표를 사용한 혐의로 집행유예 칠 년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결국 데스 버저스는 스카우트 리더 자격증을 박탈당하고 플로리다를 떠날 수밖에 없었죠.
Well, how was he treated? What was it that, that caused you to be?
Well, he was fired.
Uh...
He was discharged as a, a scout leader, and he was labeled a liar.
Mm-hmm.
그런데 데스 버저스의 급작스러운 몰락에 의문을 제기하는 일부 전문가들이 존재했습니다. 이들은 스카우트 UFO 사건은 실제 외계 존재와의 접촉 사례이며 공군에서 블루북 프로젝트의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 데스 버저스의 과거를 들춰내 신뢰를 잃게 했다고 주장하는데요. 이들은 그 근거로 사건이 발생했던 장소에 남은 물적 증거를 예로 들었죠.
And it had been burned, singed or something. Anyway, it was, it was there still, as it had been when the, Left it.
바로 데스 버저스가 유에프오와 접촉했다는 숲속 공터가 아직까지 식물이 한 포기도 자라지 못하는 불모지로 남아있던 것입니다. 토양의 샘플을 분석한 바텔 연구소의 농업학자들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데요.
Quite surprised to find that there wasn't any growth in that big circle.
And they found that the top of the plant, you know, was not affected, that the roots had been exposed to high temperature. There was some physical effect that was not understood that took place there.
토양 분석 결과 뿌리만 그을린 현장의 식물들은 현실적으로 재현이 불가능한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식물들을 뿌리채 뽑아 삼백 도에 달궈진 철판 위에서 정성스레 굽고 다시 묻어두지 않는 이상 땅속에 뿌리만 골라 가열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당시 사건을 조사하며 토양 샘플을 채취했던 공군은 블루북 프로젝트의 종료와 함께 샘플을 처분하여 남아있는 증거가 없다는 말만 반복했죠. 흥미로운 사실은 이 지역에 오래전부터 외계 존재에 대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Beware the night when the star people return. Before man walked the earth, the star people lived here. That one day they'd come back.
미국 남동부의 넓은 영토를 차지하던 원주민 촉토족의 전설에는 날루사 팔라야라는 생물이 등장합니다. 촉토족 언어로 길고 검은 존재라는 이 생물은 숲의 가장 우거진 곳에 나타나며 사람을 습격하는 위험한 존재였는데요. 전설 속 날루사 팔라야는 사람과 비슷한 외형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어 있죠. 소년들은 연못에 다가가기도 전에 그 너머에 무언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크고 그림자 같은 존재는 키가 팔 피트나 되었고 매우 마른 몸에 뾰족한 귀, 검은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날루사 팔라야는 하얀 빛의 구체인 위로 위스프와 함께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는데요. 이런 묘사는 숲속에서 데스 버저스가 마주쳤다고 하는 빛나는 UFO 그리고 외계인의 모습과 흡사하였죠. 촉토족의 전설 속에 등장하는 생물은 어쩌면 그날 데스 버저스가 목격한 비행체에 탑승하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사건으로부터 칠십 년이 넘은 지금 목격자인 데스 버저스의 사망과 함께 그 진위 여부는 끝내 미스터리로 남고 말았습니다. 데스 버저스를 알고 지낸 사람들은 그가 매우 진실한 인물이었다고 말하며 아직까지도 전적인 믿음을 유지하고 있죠.
I was rather disgusted with the way the man was treated, and I thought people should have come and seen that there was something, and they should have left him alone.
과연 그날 밤 숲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데스 버저스는 정말 정부의 은폐에 의해 희생된 피해자였을까요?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